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재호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데요. 아, 여기 엄청나게 예쁜 뭐냐, 아무튼 예쁜 거를 제가 봤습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뿅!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몽환적인 느낌이랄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물소리 좀 들어보세요. 너무 예뻐요. 그냥 여러분들 안녕 하기엔 제가 너무 아쉽죠? 그래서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여기 앉아서 얘기할게요. 자, 제가 한번 제가 귀염뽀짝 바나나를 찍고 있잖아요. 귀염뽀짝 바나나 저 본명을 제가 드러내겠습니다. 제 목소리 한번 내볼게요. 어? 뭐지? 이 쎄한 기분은? 아우, 여러분들, 아우, 근데 제가 진짜 자랑스럽더라고요. 아, 제가 여자 목소리도 내잖아요. 제가 남자인데 어떻게 여자 목소리까지 내죠? 이런 된장간장 고추 남자. 어쨌든 뭐 대단합니다. 제가 대단한 것처럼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어디죠? 잠시만요. 여러분들 엄마한테 여기가 어딘지 물어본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무튼 여기는 미사 수변공원 뭐였더라? 다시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여기는 미사 호수공원 음악 분수라는 데인데요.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아까 정말 멋졌습니다. 근데 음악 분수가 이제 멈췄어요. <laughs> 끝난 건가? 아무튼 아쉽네요. <laughs> 아유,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네, 빼개랑 빼기 본성 해볼게요. 아, 근데 진짜 여기서 갑자기 하니까 뭔가 사람들이 뭔가 웃기다고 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자, 오늘 음악 분수, 뭔가 아무튼 음악 분수에서 음악 분수를 보여드려가지고 정말 잘 보셔가지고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귀염뽀짝 바나나 시즌2 파트2 웰테들의 본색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저도 행복한 주말 보낼 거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 제가 그게 우리 발생 맞아.
무지개 다리처럼 정말 아름답네요.